브로콜리, 로즈마리, 베트남 고추. 음, 로즈마리가 여기 있구나. 아, 로즈마리가 어디 있어? 막. 그래서
향이 난다.
로즈마리 향이 난다.
음, 향 좋다.
올. 음.
<laughs> 아빠, 써니.
엄마,
옳지.
엄마,
아빠.
써니.
와.
와.
엄마 배고프셔?
응, 배 안 고파.
안 고파?
응. 나 이거 하나 찍어줘, 언니한테 보내게.
이제 사진 찍어?
응. 여기 다 나오게.
하나, 둘, 셋. 어때? 잘 나왔어?
돋보기로 봐야지, 이건 사람들이. 조금 얼굴은 작게 여기 이거 이게 많이 나오게.
이따가 해.
그렇게 하니까 괜찮네. 조금 날 작게 넣고 여기 배경을 많이 넣으니까.
그래, 이따 또 찍어보자, 엄마.
응. 그럼 자리를 바꿔야 되네.
그건 뭐야?
이거 어머니 샤브샤브 비슷한 건데요.
음, 맛있겠다.
밀폐 유리를 바꿔서.
저것도 나왔어?
뭐?
저거, 저거.
어, 나왔겠지? 아, 요 위주로 찍어야지. 뭘 자꾸.
아이, 여러 장 찍어. 엄마 여기 있는 것도 찍어. 야.
어?
자, 저, 아니, 여기서 찍어서 저 뒤 배경이 다 나오게. 어? 야, 이렇게 꾸몄는데, 야.
아니. 알았어.
그렇지.
괜히 꾸미냐?
알았어, 알았어.
사진 잘 찍으라고 꾸몄지.
알았어.
이게 다 추억이야.
그럼.
하나, 둘, 셋.
가만있어. 빵을 하나 들어야지.
아, 뭐 빵을 들어.
자, 자.
이거랑 같이 드려.
음, 맛있어.
마늘도 드시고, 마늘하고,
맛있어요, 어머니?
음,
아, 야, 뭐.
마늘하고 브로콜리하고.
음. 많이 또 떨어져, 밑으로. 뭐든지 주워서 하면 되니까.
그렇죠. 어머니가 잘 얹으신다.
몇 개 떨어져도 몇 개는 붙어있네.
괜찮아요, 어머니. 그렇죠. 어머니 집중 잘 하시네.
음. 떨어진 거 주워 먹어.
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또 멋스럽다. 막 이렇게 똑바로 하는 것보다, 예, 이런 게 재밌다.
응. 그럼.
어머니 잘하셔. 크리스마스 트리, 과자 트리. 네.
응. 그럴듯하네.
그죠?
응.
너무 이쁘지?
추리가 기울었어.
괜찮아요, 어머니.
여기 세게 세게 하고.
예, 예, 입술. 예, 세 개 하시고 여기 위에 이게 눈 둘 짝이고요. 예, 입.
어, 입이 이거구나.
예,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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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 거.
글쎄 요거.
아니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아니 이거 그 위에 있는 거.
이거.
예, 그거 파인 거. 그게 입이에요. 웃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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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파인 게 입이야?
그래서 웃고.
응.
이 과자들을 다 이용해서 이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어머. 음. 그래서 이게 얼굴에다가 이게 눈인가 보다.
어제 붙이실 때 얘기해 주세요.
눈, 눈, 코,
그렇게 붙여요? 예, 그럼 코.
입은 할 게 없다.
입은 이렇게 그리셔도 돼요, 이걸로.
그래, 그래, 그래.
네, 이게 붙일 수도 있고 그릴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거 일단은 붙일게요, 어머니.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붙이시면 돼요.
붙이고,
코.
응.
네.
여기 코 붙이고,
<laughs> 코 붙이고, 그쵸? 그렇게 붙이고 만약에 입 이렇게 웃는 거 하시고 싶으면 그리시면 돼요.
코 붙이고, 응, 응. 이걸로 이렇게
네, 그렇게. 잘하신다, 잘하신다.
해가지고, 둘,
붙이시고, 음. 어머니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응, 셋, 응,
어. 또 어디 할까요? 여기요? 네.
괜찮네.
음, 괜찮네.
응,
어디 붙이실 거예요?
응, 응.
여기다가 해서.
여기다 바로 붙여볼까?
된다, 된다, 된다.
응. 여기다 붙여볼까?
<laughs> 얘 요거 하이라이트 하나 있는데 어머니?
어, 하이라이트 하나.
어머니 작품을 찍고.
아, 뒤에서?
잘하셨네. 응?
음.
응.
잘하셨어. 어땠어, 엄마?
응?
재밌었어?
응, 재밌었어.
안 힘들어?
응. 안 힘들어.
잘, 잘하시는데?
어, 이건 어디서 이렇게 뭐, 멋있는 게 나오냐?
제가 한 거예요? <laughs> 제가 했어요.
세상에. 아니, 선물꾸러미 제대로 됐네.
그렇죠.
이게 더 멋있다.
저는 어머니가 한 게 더 멋있는데.
하나, 둘, 셋, 찰칵.
응.
오케이.
다 재밌었는데, 이거 제일 재밌었어.
네. 아, 구슬 넣는 거.
응.
이거 어렵던데 어떻게 이렇게 숟가락을 생각하셔가지고.
효과 좋네.
음, 생각도 못했어.
이거 안 들어가.
음, 안 들어가.
응, 그러니까,
많이 붙였어.
음.
이렇게 하고 숟가락을 해서, 그래서 막 떨어졌어.
아니, 그래도 또 저기 안쪽까지 다 드셨잖아.
응.
써니, 까까? 써니? 잘 잤어? 써니? 써니 까까?
어?
스카프했어요.
스카프했어?
네, 지금 막 어리둥절해가지고
어. 음. 써니 나왔죠?
올해는 못 있을 거야.
힘들어, 힘들어.
응.
어, 힘들어. 이 발, 발톱 봐, 발톱 봐.
써니. 응. 써니.
대답해.
대답해줬어.